어떤 한 점 이렇게 있는 거야, 한 점. 기울기만 모르는 거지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다양한데 언제 최소겠냐라는 거지. 그럼 내가 이제 어떤 생각할 거냐면 왠지 이렇게 잡아서 요 길이가 같은 순간 있지. 잘린 부분이 같을 때가 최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 왜 그러냐면 정석과 기술을 다 알려줄게. 내가 정석 기술 다. 자, 둘러싸인 도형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어, 생각을 해보면 얘들아, 요거는 x 빼기 삼, x 더하기 일이지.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삼. 그래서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있을 거야, 이렇게. 그치? 그럼 가운데 일일 거니까 한 영이 이쯤에 있거든, 이렇게. 영이. 자, 엠엑스의 특징은 원점을 통과하는 거니까 예를 들면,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그림 있는 거지. 이렇게. 요 기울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. 여기를 통과하면서. 그러면 요 면적 있잖아. 이 면적의 최소값을 구하는 그런 문제인데, 자, 우리 상식은 하나 얘기해보자. 얘들아. 저번에 뭐라고 했냐면 이차 함수가 있고 직선으로 잘려 있으면 요 면적은 여기에서 요거를 뺀 거에 P랑 Q라고 한다면 피 마이너스 Q에 세제곱에 육분의 일이 있고 거기 최고차항 계수를 내가 보정하면 된다고 했어. 그치? 저번 시간에 엄청 많이 했던 거야, 얘들아. 그래서 요 경우에도 결국 나한테 필요한 건 누구냐면 여기랑 알파라고 하자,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베타가 될 건데, 이때 내가 뭘 알고 있냐면 알파랑 베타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x제곱 마이너스 m 더하기 이엑스 빼기 삼은 영. 이게 지금 뭐 한 거야? 둘을 같다라고 둔 거지. 같다라고 두면 요 이 차 방정식인데 이거의 두 근인 거야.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? 그럼 내가 뭘 알고 있어? 합을 알고 있어. 합은 m 더하기 이일 거고 곱은 마삼일 거야. 그러면은 내가 필요한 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 승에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냐? 여기 일이기 때문에 일. 요게 요 빗금친 면적인데 우리가 수상에서 많이 하는 거야. 합이랑 곱을 알면 차이의 제곱을 구할 수 있지. 그러면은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이 얼마냐면 합에서 곱을 네 번 빼면 돼. 그치? 자, 내가 지금 칠판에 쓴 게 차이 제곱이지? 이게 나오려면 이거의 몇 승? 이분의 삼 승을 하면 되겠지. 원래가 차이 제곱이었으니까 이분의 삼 승을 해주는 거에 육분의 일을 붙이는 거야, 이렇게.
자, 그리고 이제 이건 상식인데 얘들아, 요 속에 있는 게 어쨌든 십이 이상이거든? 십이 이상인 숫자에 이분의 삼승은 그냥 상식적으로 최소인 순간은 얘가 없을 때야, 그치? 그래서 m이 마이너스 이인 순간, 그 순간에 육분의 일 곱하기 십이의 이분의 삼승이 정답인데 십이는 이 루트 삼이니까 사 루트 삼이 정답이야. 그래서 이렇게 풀겠다는 생각. 맞았어? 오. 자, 지금부터는 좀 심화된 지식을 알려줄 건데 요 스킬은 내가 발견하는 스킬이거든? 근데 다른 사람도 분명히 알 것 같긴 해. 자, 어떻게 할지 알려줄게. 좀 어렵다. 잘 봐라. 어려워. 아, 쉬워. 잘 봐. 엠엑스의 특징이 뭐냐면 고정점이 있는 거지. 원점을 통과한다라는 거잖아. 그럼 결국에 이거를 일반화시키면 이렇게 이차 함수가 있어요. 그치? 거기서 어떤 한 점 이렇게 있는 거야, 한 점. 기울기만 모르는 거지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다양한데 언제 최소겠냐라는 거지. 그치? 그럼 내가 이제 어떤 생각할 거냐면 왠지 이렇게 잡아서 요 길이가 같은 순간 있지. 잘린 부분이 같을 때가 최소랄, 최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 왜 그러냐면 자, 이거를 설명하려면 상식이 하나 있어야 돼, 상식. 자, 이거 상식이야. 이차 함수 이렇게 있지. 아무렇게나 그었지. 얘랑 평행한 접선을 그을 수 있지. 그치? 그때 요 접점의 요 x좌표는 여기랑 여기에 정확하게 중간이야. 얘가 알파랑 베타면 얘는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성질이 있어. 이 정도 받아들일 수 있겠니? 이걸 수투가 예전에 미분할 때 했던 거거든. 이차 함수에서 평행한 어떤 현과 접선 평행하게 똑같이 잡아주면 접점은 요 교점의 중간이야. 왜? 얘를 빼기 함수 잡아주면은 이런 이미지로 바뀔 거니까. 이때 여기랑 여기 중간이 얘잖아, 그치? 그니까 요거랑 요거 중간이 얘겠지? 오케이, 그러면 일단 요렇게 잡아주면 여기서 그대로 내려갔을 때 땅으로 쭉 꺼져가지고 여기서의 접선이 정확하게 평행할 거거든, 이런 식으로. 얘랑 평행하다고 이렇게. 자, 여기서 변화를 줘볼게. 변화. 이 상황이 내가 찾는 정답인데 만약에 변화를 줘서 이런 식으로 만약에 좀 기울기를 다르게 했다고 해보자. 굉장히 어렵다 얘들아. 그러면 요 기울기만큼 여기서 쏘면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어. 그러면 이 주황색의 현의 중점에서 떨어지면 요만큼이 남아.
결국에 매 순간 요걸 내가 요거를 요거를 x축이라 상상한다면 매 순간에 이 면적은 누구에 의해 결정이 되냐면 요 간격에 의해서도 결정이 되지만 중앙에서 떨어진 이 정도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지. 그렇게 볼 수 있겠지. 그럼 만약 이 바를 이렇게 올리면 중앙에서 떨어진 정도가 더 길어질 거 아니야. 그럼 면적이 더 커지겠지. 그래서 이 현의 중앙에서 뚝 떨어졌을 때 요 길이가 최소면은 최소인 거야, 면적이. 근데 이 주황색 같은 경우는 뚝 떨어지면 이런 어떤 볼록한 모양 때문에 요만큼 잉여가 생겨서 면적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. 이해되니 요거? 엄청 어려운 얘기인데 좀 더 리얼하게 다시 한번. 자, 요 고정점 이렇게 있어. 고정점. 그러면은 이렇게 잡아서 요때가 요 길이가 최소인 건데 내가 만약에 요거를 조금 더 극단적으로 기울기를 이런 식으로 바꿔버리면 바꿔버리면 요 점에서도 이렇게 가게 되겠지. 그럼 요 중앙에서 떨어지면 요거랑 요거랑 기울기가 같아. 정확하게 평행사변형이 생겨. 이런 식으로. 그럼 여기서 이만큼의 잉여가 남잖아. 면적이 더 커지는 거라고. 반드시. 이런 일이 왜 생기냐면 여기서 또 떨어졌을 때 접선 이렇게 있잖아. 접선. 거꾸로 이차 함수에 어떤 점이 있으면 접선을 제외하고 이 점을 통과하는 아무 직선이나 그으면 교점이 무조건 또 생기게 되거든. 다시 한번 어떤 점에, 점을 지나는 이차 함수 위에 어떤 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접선이 아니라면 반드시 교점이 생겨. 또. 그치? 그러면은 예를 들면 요게 있으면은 요 놈과 평행한 놈에 대해서 뚝 떨어지면 요만큼의 잉여가 생길 수밖에 없어. 반드시. 됐지? 이러면 얘들아 좀 암산해볼게. 요거 미분하고 영 나와봐. 얼마 나와? 마이너스 이거든? 그러면은 m이 마이너스 이일 때가 정답인 걸 바로 알 수 있어. 좀 어렵지? 자, 이 정도까지 이렇게 끝판왕이 알겠지? 그래서 이차 함수가 있고 정점이 있으면 여기서 뚝 떨어졌을 때 이 기울기와 평행하게 그은 그 순간이 정답이라고. 어, 선생님 너무 이렇게 하는 게 좀 주입식, 주입식 교육 같고 뭔가 지성이 결여된 느낌이에요. 그러면 외우지 말고 내가 처음 알려준 대로 풀면 알았지? 이런 식으로. 이건 좀 심화야, 알았지? 심화.